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파인 센텀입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요거 때문에 왔잖아요.
예, 이거, 이것 때문에 왔어요.
<laughs>
여기 백팔 동 보이시죠?
어떤 상품이에요?
저희가 열여덟 평 소형 상품이에요.
예.
근데 전세도 가능하고 분양도 가능하고, 분양을 받았을 때는 안심보장이라는 혜택도 드리는 상품이에요.
좋아요. 그럼 전세와 분양이 지금 되는 거고 첫 입주고.
네, 맞아요. 전세는 가격이 이억 천에서 이억 이천 정도 하고요.
예.
분양은 지금 삼억 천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오 년 후에 만약에 시세보다 이 가격이 안 올랐다 그러면 이 안심보장을 적용시켜서 내가 낸 돈을 이제 전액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지금 회사에서 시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거는 그만큼 시세에 대한 자신이 있다는 말이겠죠.
좋아요.
네,
전세만 살아도 되고 분양만 받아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분양은 오 년 뒤에 마음에 안 들면 정제까지.
안심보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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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 위치가 정말 좋은 게 바로 앞에 상가가 걸어가면 뭐 한 삼십 초.
네네.
입구 쪽 여기가 이제 다 커뮤니티죠.
예, 저기 관리실 바로 옆에 보시면 어린이집 있고, 그 뒤에 도서관이 있고, 그 다음에 스터디 라운지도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저기가 피트니스 센터예요.
이쪽에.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다 되어 있고 상가도 여기 다 이렇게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동선이 짧아서 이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로 내려오면 다 연결돼 있고.
맞아요.
그리고 또 보이는 게 버스 정류장도 일 분 이내.
예, 일 분 이내고 또 동해선도 있고.
홍해선도 있고.
예, 동해선도 있고.
네. 좋아요. 실장님, 혹시나 계약까지 했다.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한 시크릿 혜택이 있나요?
이재한 실장을 찾아주시면 특별한 시크릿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저희 전세 백 퍼센트 안전한 허그에서 보장한 안심보장 상품입니다.
허그 보장.
네네.
이재한 실장님.
네네.
좋아요. 근데 이건 뭡니까?
민간 임대가 어느 정도 빨리 나갔는가를 보여주도록 제가 이렇게 저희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네.
저희가 백양산 롯데캐슬이가 삼 주 완판을 했어요.
네.
그리고 래미안 우아판카 아시죠?
네.
연지동에 그게 사 주 완판.
네.
근데 저희도 놀란, 깜짝 놀란 게 어디냐면 래미안 포레스티지 온천장 아시죠?
한 달. 예.
여기에 일 주 완판을 해버린 거예요.
아, 한, 한 달에 일주. 예.
어, 저희도 너무 놀랐어요, 진짜.
예.
그리고 양정자이 더샵이 사 주 완판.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시면 현재 민간임대 소형평수가 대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보여드린다고 찍어달라고 한 겁니다.
좋아요.
네.
네, 실장님, 여기는 열여덟 평 삼 구 타입이죠.
네, 맞아요.
보여주세요.
네, 저희 신발장.
예.
신발장은 다 아시니까 제가 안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그런데 표면만, 이 표면만 조금 입체적으로 이쁘게 돼요.
어.
약간 가죽 재질의 느낌이 나요.
일반 플라스틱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측으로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더블 침대가 놓여져 있는데 퀸 사이즈를 놓으셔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거 보시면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오. 그 안에까지 섬세하게 뚫어놨네. 커튼 달라고.
네, 그런 섬세함도 있어요.
드파인.
네.
여기 이제 주방.
예, 여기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좋아 보이는, 이거 좋은 거 넣어놨네, 여기다가.
네, 선생님은 이, 이 비앙코 이 느낌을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 무늬를. 그리고 지금 이 은은한 화이트 톤도 아니고 약간 그레이, 굉장히 연한 그레이 톤으로 해서 되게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고급지다고 완전히 화이트잖아요.
음. 음. 음.
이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 상부장이 짜여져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는 공간도 위에 별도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 냉장고 공간도 충분합니다.
음.
그렇게 이렇게 짜여져 있어요.
좋아요. 저 상부장이 절대 낮지가 않아요.
네, 낮지 않아요.
실장님이 백칠십.
네, 제가 백칠십입니다.
좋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욕실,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 욕조.
예, 지금 욕조가 저렇게 있잖아요. 저희 소형 열여덟 평, 열일곱 평 이런 경우에 열아홉 평까지 욕조가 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저희 더파인은 욕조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것도 저희 더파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좋아요. 소형 아파트 보기 드문 욕조.
예, 예. 그리고 또 의외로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자녀가 혹시 있으면 시킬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오시면 중문.
중문도 있고, 사면동, 고급스러운.
네. 네. 중문도 저희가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필수죠. 이 중문이 제일 필수입니다, 여기서. 예.
맞아요.
그리고 와, 저 붙박이장 예쁘네요.
네, 붙박이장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이게 그냥 딱 됐더니 그냥 벽인 느낌이죠.
그렇죠. 깔끔해요.
네, 벽처럼 그냥 깔끔하게 들어왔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터치식으로 이렇게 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도 한번 비춰주시면 굉장히 깊습니다.
음. 네.
깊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히 다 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좋아요. 많이 넣을 수 있고.
예, 예, 많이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도 저희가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음. 좋아요.
저희가 일 차 때는 옵션이 없었었어요.
예.
근데 지금 이 차에는 이렇게 다 옵션으로 제공돼서 조금 이 차에 하시는 분들이 혜택 아닌 혜택을 보고 있는 거죠. 베란다 한번 보실게요.
네.
제가 베란다에 보시면 조금 찍어 보셔서 알겠지만 이 공간이 조금 넓어요.
음, 한 뼘 넓어요.
예, 한 뼘 정도가 넓어서 세탁기에서 여유 공간 이 정도가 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위에 그 건조기까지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보셨을 때 조경도 굉장히 개방감이 있습니다.
네. 뷰가 열려 있어.
예, 그러니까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나무가 보여서 너무 좋아요.
어, 저는 도로가 보여서 좋네요.
예. 아, 저는 나무가 보여서 좋습니다.
예, 좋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채광도 잘 들어오고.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실외기실은 별도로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와, 이렇게 시끄럽네요. <laughs> 정말 닫으면 하나도 소리가 안 들립니다.
좋아요.
예, 예, 예.
문까지, 마감 처리까지.
그래서 저희가 지금 쭉 한번 둘러보셨는데 되게 괜찮으시죠? 아, 그리고 저것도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자동 건조기.
저건 뭐야? 아, 건조기도 있고.
예.
예. 이 더운 날에 뭐 바로 십 초 만에 마르죠.
예, 맞아요.
예, 예. 전세가 얼마라 했죠?
여기 전세가 이억 천에서 이억 이천이고요.
분양은요?
분양은 삼억 천 정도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전세랑 분양이랑 같이 진행하시고 대출은 팔십 퍼센트 가능해요.
음.
그럴 경우에 전세로는 사천이백에서 사천사백 정도가 드시고 거기서 천만 원만 더 이렇게 추가하시면 분양까지 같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필요한 금액이 그 정도네요.
네네네. 필요한 금액 그 정도예요.
그리고 분양까지 했을 경우에 안심보장제까지.
네네네.
실장님, 여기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다고요?
이지한 실장을 찾아주시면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시크릿 혜택까지.
네, 맞아요.
자세한 거는 요 위에 전화해서 이전 실장.
이지한 실장 찾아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